홀드 스윙과 릴리즈 스윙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테니스 포핸드에서는 지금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서브 리턴이나 자리를 잡아서 볼을 칠 수 없는 풀스윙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컨트롤하기 위해서 할 때의 스윙을 홀드 스윙이라고 합니다. 라켓의 그립을 잡고 손목의 움직임이 없이 팔 전체로 하는 스윙을 홀드 스윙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로는 라켓 스피드를 빠르게 해서 탑스핀을 만드는 임팩트 이후에 손목을 이렇게 풀어놓는 릴리즈 스윙, 두 가지 스윙이 있습니다. 경기의 상황에서는 항상 프로 선수들이 연습할 때에 풀스윙 하듯이 그렇게 스윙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온 자세를 잡지 않은 상황에서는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여기서는 스윙을 풀스윙을 하지 않고 팔 전체를 사용해서 컨트롤하는 홀드 스윙과 탑스핀 포핸드를 치기 위해서 라켓과 손목의 움직임이 없이 그대로 와서 임팩트 이후에 손목을 이렇게 풀어놓는, 자연스럽게 풀어놓는 릴리즈 동작. 그래서 팔뚝과 손목의 로테이션에 의해서 라켓을 빠르게 회전하는 릴리즈 스윙을 통해서 강력한 탑스핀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기의 상황에 따라서 컨트롤하기 위해서 홀드 스윙, 릴리즈 스윙을 적절하게 할 수 있으면 포핸드를 자유자재로 구사해서 경기에서 이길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홀드 스윙과 릴리즈 스윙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연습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홀드 스윙, 홀드 스윙, 컨트롤하는 홀드 스윙, 같은 그립을 잡고 손목을 풀지 않는 홀드 스윙, 홀드 스윙, 강하게 스핀을 만드는 릴리즈 스윙, 손목을 풀어놓는 거죠. 풀어놓는 스윙, 푸는 스윙.